제가 K그룹 회장님 넘어오게 할 수 있어요.
젊은 아가씨가 대담하네요.
회장의 심기가 불편해집니다.
외부인은 들어갈 수 없습니다.
그때
회장님 안녕하십니까?
수작 부리지 마. 우리 회장님은 당신한테 관심 없어.
수작이요? 그게 아닌데.
민지는 회장이 다시 나올 때까지 계속 기다리고 그렇게 점심시간이 되는데
회장님, 절 오해하신 것 같아요. 설명할 시간을 주세요.
원하는 게 대체 뭔가?
뉴스 보니까 회장님께서 대나무 공예 장인을 찾고 계신다고 해서요. 저희 마을에서 전통적으로 대나무 공예를 해왔습니다.
민지는 샘플로 가져온 제품들을 보여주는데
이걸 너가 만든 거야?
저희 마을 사람들이 만든 거예요.
근데 자네가 왜 이렇게까지 뛰어다녀?
마을 사람들은 제 가족이나 다름없습니다. 그분들이 절 많이 도와주셨어요.
회장은 착한 민지의 마음씨에 감동을 받고
제가 직접 디자인한 도안도 있어요.
민지의 디자인을 유심히 살펴보는데
차에 타세요. 매입하기 전에 현장을 직접 봐야지.
회장은 결국 민지에게 마음을 열게 되죠.
촌장님, 민지가 K그룹 회장님을 마을로 모셔왔어요.
역시 민지가 짱이네.
아직 결정난 것도 아니구만 잘난 척은.
지연은 민지를 질투합니다.
자네 건 만 오천 원까지 쳐줄 수 있어. 다른 사람들 거는 만 원까지만 가능해.
왜 가격이 다른가요?
내가 여기에 온 건 자네 디자인 때문이야. 그래서 다른 것도 그냥 덤으로 사준 거네.
그럼 저도 다른 사람들과 똑같이 만 원만 받겠습니다.
멀리서 지켜보고 있는 지연의 눈빛이 심상치 않은데 계약이 완료되자 민지는 기쁜 마음으로 마을 사람들에게 알리지만 어쩐 일인지 다들 표정이 좋지 않고
민지야, 회장님이 얼마 준다시니?
하나에 만 원이요.
거봐요. 분명 만 오천 원이라고 했는데 중간에서 빼먹으려고 그러잖아.
알고 보니 민지를 질투한 지연이 사람들에게 거짓말을 했고 마을 사람들 모두 민지를 손가락질하는데
회장님 큰일 났습니다. 누가 몰래 창고에 들어가 민지양의 공예품을 전부 망가뜨렸어요.
가서 확인해 보자고.
만 오천 원은 처음 가격이고 만 원에 하기로 합의 봤어.
민지가 억울함을 풀어보려 하지만 이미 불신이 생겨버린 마을 사람들 귀에 들어올 리가 없었죠.
정말 양심도 없지.
그때
양심 없는 건 당신이야. 누군가 일부러 자네 대나무 공예품을 모두 망가뜨렸어. 창고에 물건이 그렇게 많은데 민지 것만 망가졌어. 어쩔 수 없죠. 이미 물건이 다 망가졌으니 계약은 못하겠네요.
민지 것만 망가졌고 저희 건 멀쩡하잖아요.
애초에 난 당신들과는 계약할 생각도 없었어. 우리에게 필요한 건 바로 정교함이에요. 민지양의 디자인이 그걸 충족시켜줬고요. 그런데 민지양이 가격을 낮추면서까지 여러분 것과 묶어서 팔겠다고 하더군요.
그제야 마을 사람들은 민지를 오해했음을 깨닫게 됩니다.
공예품이 망가졌으니 그냥 우리 회사로 들어오게.
민지야, 우리도 쟤한테 속은 거야.
마을 사람들은 이간질시켰던 지연을 원망하는데
회장님, 제가 창고에서 이거 찍어왔습니다. 저 여성이 고의로 물건을 훼손했어요.
결국 민지를 무너뜨리려던 지연의 계략까지 모두 들통이 나버립니다.
비서님, 법대로 처리하겠습니다. 잘못했으면 벌을 받아야죠.
악당을 응징한 여성이 잘했다면 좋아요 눌러주세요.